안녕하세요. 정성산TV입니다. 오늘 전달드릴 소식은 문재인 일당 1조 원대 비리 터졌다. 커뮤니티 반응 활발이라는 소식입니다. 본 소식에 앞서 해당 원문의 출처는 DC인사이드 국내야구 갤러리 게시글임을 미리 알립니다. 그럼 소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단체 회원들이 인천국제공항에서 김경욱 인천공항공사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며 이틀째 시위를 벌였다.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국민운동본부 회원 1000여 명은 오늘 오후 집회를 열고 방만경영과 스카이72 골프장 사기 입찰에 책임을 지고 김경욱 사장은 퇴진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들은 전 정부 인사들이 개입된 스카이72 입찰 비리로 애꿎은 1100여 명의 근로자들과 30여 개 임차회사, 600여 개 협력업체들의 생존권이 위협받고 있다며 검찰의 철저한 수사와 공항공사 관계자들에 대한 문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다. 인천공항사장 김경욱은 1조 원대 골프장을 단돈 980만 원에 KMH그룹에 넘기고 거래 때 발생하는 취등록세 수천억을 인천공항에서 국민들 세금으로 대신 내주겠다고 했다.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국민운동본부 대국본 회원들이 인천국제공항공사 김경욱 사장의 사퇴를 촉구했다. 대국본 회원들은 26일 오후 인천국제공항 제1터미널 3층 출국장에서 집회를 열고 스카이72 입찰비리 의혹을 주장하며 김경욱 인천공항공사 사장 사퇴를 촉구했다. 대국본은 김경욱 사장이 특혜 계약을 맺고 골프장 운영권을 KMH에 넘기려 하고 있다며 수십 개 소상공인들과 근로자 4,000명이 길거리로 나앉아야 하는 위기에 처했다고 주장했다. 이어 공사는 1조 원의 금싸라기 땅으로 만든 기존 사업자는 빈손으로 내쫓고 단돈 980만 원 보증보험만 달랑 낸 KMH에게는 시설과 설비, 동산인 장비 등까지 수천억 원의 보상까지 해주는 계약서를 작성했다. 며 배임죄가 분명한 불법 계약이고 이상직이 스카이72 관련 1인당 수백억을 투자를 받으려고 한 녹취록까지 올해 국정감사에서 폭로됐다고 말했다. 대국본은 또 김경욱 사장은 시설을 공동점유해 정상 영업을 하는 세입자들 때문에 강제집행이 불가능하자 세입자들을 압박하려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며 김 사장은 공기업의 엄청난 자금력과 세력으로 법적 절차를 무시한 채 강제집행 용역동원비 등 약 20억 원의 돈으로 소상공인의 영업을 방해 말고 검찰 조사를 받아야 한다. 고 말했다. 이어 강제집행을 한다면 세입자들과 물리적 충돌이 불가피하다며 예기치 않은 제2의 용산 참사가 발생한다면 이 모든 책임은 김경욱 사장에게 있다고 말했다. 대국본은 김경욱 사장은 골프장 불법 단전 단수와 입찰 배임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각각 고검과 대검의 재기수사 명령으로 골프장 낙찰이 무효가 될 것을 우려한 나머지 합법적 절차를 무시하고 있다며 원희룡 장관은 이해충돌이 명백한 피의자 김경욱 사장을 감찰을 통해 직위 해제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공정정의 상식에 따라 인국공 입찰 비리 의혹을 반드시 밝혀내 엄단해 주길 바란다고 요청했다.
한편 인천지법은 지난 15일 스카이72 측에 강제집행 예고장을 전달했다. 예고장은 스카이72에게 골프장 부지와 시설을 29일까지 인천공항공사에 반환하라는 내용이다. 이를 시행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강제집행을 하겠다는 내용도 포함됐다. 법원의 이번 조치는 지난 1일 대법원 판결에 따른 후속 절차다. 대법원은 앞선 지난 1일 골프장 부동산인도 소송에서 스카이72 사업자는 인천공항공사의 토지 및 건물을 인도하라고 판결했다. HMH그룹이 어떤 곳이냐면 인천공항 골프장 운영권 KMH 신라레저 특혜 의혹, 문, 노, DJ정부 인사들 무더기 포진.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임대하는 골프장의 새로운 임대사업자로 선정된 업체인 KMH 신라레저를 대상으로 특혜 의혹이 제기됐다. 야당은 이 업체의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 시절 요직을 지낸 여권 인사들이 다수 포진했다고 주장하며 입찰 과정을 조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인천공항공사 골프장 사업 특혜 의혹 제기. 정동만 국민의힘 의원은 22일 인천국제공항공사 회의실에서 열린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국정감사에서 KMH 특혜 의혹을 제기했다. 인천공항공사는 2005년부터 신불지역 하늘코스 18홀과 제5활주로 예정지역 바다코스 54홀 외 골프장을 스카이72에 임대했으나 올해 말 이 업체와 계약기간이 종료되면서 공개입찰을 통해 새 사업자로 KMH를 선정했다. 정동만 의원은 새 사업자인 KMH그룹 회장과 주요 계열사 사장 등이 현 정부는 물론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 일한 친여 인사들이라고 지적했다. 정동만 의원은 최모 KMH그룹 회장은 김대중 정부 이종찬 국가정보원장의 보좌관 출신 이며 KMH 계열사인 KMH학용그룹 사장인 이모 씨도 김대중 정부 때 정무수석을 지낸 이강래 전 청와대 정무특보의 친동생이라고 강조했다. 인천공항공사 골프장 새 사업자의 친여인사 포진. 또 양모 KMH 떼제베시시 사장은 1996에서 99년 김대중 대통령 후보 대선기획단에서 일했고 1999년 이강래 전 정무수석의 보좌관도 지냈고 이강철 KMH 파주CC 사외이사는 문재인 대통령이 노무현 정부에서 민정수석을 지낼 때인 2005년 대통령 비서실 시민사회수석을 지내며 왕특보로 거론됐다고 부연했다. 양 사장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었던 이상직 무소속 의원, 구본환 전 인천공항공사 사장 등과 전주고 동문이라는 점도 강조했다. 정동만 의원은 골프장 계약 종료 전에 기존 업체를 압박하고 입찰 과정에서 국가계약법을 위반한 것 모두 공사의 귀책이라며 공사가 상식 밖의 결정들을 한 배경이 낙찰자로 선정된 KMH 인사들의 위력이 아니었는지 면밀히 조사해야 한다고 요구했다. 정동만 의원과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 등에 따르면 인천공항공사는 기존 스카이72와 계약을 종료하고 KMH와 새로 계약하면서 설치시설물의 소유를 이전받는 과정에서 취득세, 법인세 등 세금 428억 원을 부담하게 됐다. 민주당과 전주고 이상직, 전주여고 김현미의 합작품이 KMH그룹이라고 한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패거리들이 다 들어가 있는 조직이다. 김경욱 인천공항 사장이 누구냐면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만료를 1년 앞두고 여권 인사들이 줄줄이 공공기관 자리를 꿰차고 있다. 21대 총선에서 낙선한 인사들이 공공기관장에 오르거나 내정된 사례도 잇따르고 있다. 충북 충주에서 고배를 마신 김경욱 전 국토부 2차관은 인천국제공항 공사 사장에 임명됐다. 민주당 충주지역위원장을 지낸 김경욱 인천공항공사 사장이 곤경에 빠졌다. 21일 법조계에 따르면 최근 구본환 인천공항공사 전 사장이 문재인 대통령을 상대로 낸 해임 처분 취소 소송에서 승소했다. 구본환 전 사장은 국정감사 당시 태풍 위기 부실 대응과 행적 허위 보고 등을 이유로 2019년 10월 2일 해임됐다. 구본환 전 사장이 복귀하면서 김경욱 인천공항공사 현 사장의 자리가 위태롭게 됐다. 지난 2월 인천공항공사 사장에 취임했는데 직원 노조로부터 낙하산 인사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다. 그러나 김경욱 사장은 정작 기자회견에서 당분간 충주를 떠나 인천공항공사 직무에 전념하겠다는 말로 불편한 심정을 대변했다. 이를 두고 지역 정계에서는 절체절명의 대선을 석 달 앞두고 민심 속에 있어야 할 정치인이 공항공사 사장 업무에 충실하겠다면 2년 후 총선 민심을 얻을 수 있겠느냐는 싸늘한 반응이 나왔다. 문재인 알박기 김경욱 인천공항 사장은 골프장 매각 반대 시위가 커지자 골프장 매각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한다. 민주당과 전라도 카르텔이 나라 구석구석 먹튀하는 중. 이에 해당 커뮤니티의 네티즌들은 민주당은 강도 새끼들만 있네. 좌빨 쓰레기 종자들. 그냥 당 이름을 다 헤쳐먹는 당으로 하는 게 나을 듯. 서민 타령하고 인권 파리하던 위선과 가식에 추악한 민낯이 낱낱이 드러나는 중인데도 지지하는 건 추갱개돼지나 다름이 없다. 진짜 나라 XX 말아먹었네. 동훈이의 밀감이 계속 늘어나네. 크크크 검사들 과로로 쓰러질라. 크크크 조사할 게 한두 개가 아니구만. 이거 엄청 큰 거 아니냐. 한때는 이런 뉴스 볼 때마다 국힘한테는 호재인 것 같아서 좋아했는데 지금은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 이 새끼들 도대체 나라 곳간을 얼마나 거덜낸 거냐라는 반응을 보여 화제가 됐습니다. 문재인 일당의 1조 원 비리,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